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살펴볼 내용은요. 지식을 어떻게 구조화하는가, 특히 그 계층적 온톨로지 모델링에 대한 겁니다. 조지 워싱턴 대학교 Jaehwa 교수님, 그 카파 연구 책임자시죠. 이분의 트리 메이커, 계층 구조 지식을 위한 온톨로지 모델링 강의 노트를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사실 요즘 LLM 보면 정보가 정말 방대하잖아요.
맞아요. 엄청나죠.
근데 그 속에서 왜 굳이 우리가 지식을 딱딱하게 정리해야 하는가, 온톨로지 모델링이 왜 중요한가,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바로 그 질문부터 시작하더라고요, 이 노트가. 왜 구조화된 지식이 필요한가?
그렇죠. LLM 안에 정보는 뭐랄까 좀 비정형적이잖아요. 막 섞여 있고.
네네.
근데 이 온톨로지 모델이라는 건 어떤 특정 영역의 지식을 개념이나 속성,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그들 사이의 관계를 명확하게 정의해서 공식적으로 표현하는 틀이에요.
아, 관계 정의가 핵심이군요. 여러 표현 방식 중에 특히 계층적 표현에 주목하던데요.
네, 그게 가장 직관적이기도 하고 또 중요하니까요. 이걸 쓰면 뭐가 좋냐? 일단 모호성이 줄어요. AI가 생성하는 컨텐츠의 정확성이 확 올라가죠.
오.
그리고 그냥 데이터 뭉치에서 정보 꺼내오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논리적인 추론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AI한테 뒤죽박죽 쌓인 자료 더미 대신에 잘 정리된 도서관 지도를 주는 느낌이네요.
네, 정확합니다. 비유 좋으신데요. 특히 그 is A 관계, 그러니까 노트에서는 포섭계층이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네, 푸들은 개다 같은 거요?
맞아요. 우리가 자연스럽게 사물을 분류하는 방식이랑 아주 비슷해서 이게 AI 이해의 기본 뼈대가 되는 거죠.
그렇군요. 되게 자연스러운 방식이라 AI가 이해하기 쉽다는 거네요. 그리고 노트에서 part of 관계, 분할 계층 이것도 언급하던데요.
네, 그것도 중요하죠. 예를 들면 엔진은 자동차의 일부다처럼요.
아하.
이건 이제 사물이 어떻게 구성되고 조립되는지 그 구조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이에요. is A가 분류의 축이라면 part of는 구성의 축인 셈이죠.
네네.
그럼 이런 계층 구조를 눈으로 보기 쉽게 나타내는 방법은 뭔가요?
그 대표적인 게 바로 트리 구조죠.
아, 트리 구조.
네. 맨 위에 최상위 개념, root가 있고 그 아래로 이제 부모 노드, 자식 노드 이렇게 쭉 뻗어나가는 형태잖아요.
네, 익숙하죠.
이게 우리한테도 직관적이지만 프로그래밍 할 때 쓰는 데이터 구조, 뭐 JSON이나 XML 이런 거랑도 형식이 잘 맞아서 컴퓨터가 다루기에도 아주 실용적입니다. 노트에서는 뭐 아웃라인이나 마인드맵 같은 일반적인 형식도 언급하고 있고요.
아, 여기서 진짜 실용적인 포인트가 그 Markdown 이야기 같아요.
맞아요. 그거 중요하죠.
노트에서 강조하는 게 Markdown이 사람도 읽기 편하고 기계도 이해하기 쉬운 형식이라는 점이잖아요.
네네.
그냥 보기 좋게 꾸미는 걸 넘어서 그 샵 개수로 제목 수준 표시하고 마이너스로 목록 만들고 그 문법 자체가 AI한테 이게 상위 개념이고 얘네는 하위 항목이야 이런 구조적 신호를 준다는 거죠.
바로 그겁니다. 그 기계 가독성이 핵심이에요. AI가 Markdown 문법을 보고 아, 대수학은 수학 아래 있구나 이런 맥락을 파악하게 되는 거죠.
와, 신기하네요.
이게 바로 노트에서 소개하는 PROGA, 생성형 AI를 활용한 점진적 outlining 기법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요.
PROGA요. 그건 뭔가요?
LLM이 이미 가지고 있는 방대한 잠재 지식 속에서 이 계층 구조를 체계적으로 캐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식을 캐낸다고요?
네, 처음에는 가장 일반적인 범주부터 시작해서 점차 구체적인 하위 범주로 파고드는 방식으로 질문을 던지는 거죠. 노트에 의료, 외과 간호사의 일일 업무 예시가 나오는데 거기서도 3단계 prompting으로 주요 업무, 세부 업무, 더 세부적인 활동 이런 식으로 구조를 뽑아내거든요.
오, 그러니까 PROGA는 지식 구조를 LLM 내부에서 추출하는 첫 단계군요. 그냥 정보 나열이 아니라 숨겨진 구조를 발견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추출된 계층적 온톨로지, 그 구조가 바로 다음 단계인 콘텐츠 생성의 청사진, 그러니까 설계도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추출하고 나서 그걸로 생성을 한다.
네, 노트에서는 2단계 접근법을 OMEGA, Ontology Model Emulation with Generative AI라고 부르는데 뭐 자세한 생성 방법은 나중에 다룬다고 하고요.
네네.
핵심 원칙은 그거죠. 먼저 구조화하고 그 구조를 바탕으로 생성한다. 이렇게 하면 AI가 훨씬 더 일관성 있고 맥락에 맞는 고품질의 결과물을 만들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내용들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계층적 온톨로지, 특히 트리 구조로 시각화되고 또 Markdown 같은 도구로 표현되는 방식이 지식의 아주 필수적인 구조를 제공한다는 걸 봤습니다.
네, 단순히 정보를 정리하는 걸 넘어서는 거죠.
그렇죠. AI가 더 효과적으로 추론하고 또 PROGA 같은 기법을 통해서 맥락에 맞는 콘텐츠를 생성하도록 돕는 핵심 열쇠인 셈이에요.
더 큰 그림으로 보면요. 이건 이제 AI가 단순 정보 검색을 넘어서서 관계와 맥락까지 이해하는 좀 더 지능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나아가는 중요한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구조 자체가 지능을 증폭시킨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잘 짜인 구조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AI가 이렇게 우리가 정의한 아웃라인 같은 구조를 따라서 정보를 생성하고 활용할 수 있다면요. 앞으로 여러분 자신의 생각이나 노트를 정리하는 방식은 어떻게 바뀔 수 있을까요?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미래의 AI와 협업을 염두에 두고 내 지식을 구조화하는 그 행위 자체가 어쩌면 우리에게 새로운 형태의 생각 프로그래밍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